하루 세 번 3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매주 화요일 정확한 맥점을 공략한다 남궁학 대표와 오후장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시장 뚜렷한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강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 업종 전해주시죠.
네, 전일 미증시는 제롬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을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보합권 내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고, 국내 증시도 최근 단기적인 상승에 따른 부담과 파월 의장 발언 경계감에 보합권 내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우위를 보이는 가운데 금일 오전장에는 리튬과 엔터테인먼트 관련주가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2차 전지 업계의 전반적인 호실적과 연이은 대형 수주 소식에 힘입어 2차 전지주 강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이란 정부가 자국 서부 지역에서 전 세계 2위 매장 규모의 리튬 매장지가 발견됐다고 밝히면서 리튬 관련주인 하이드로리튬, 어반리튬, 금양 등이 강세를 보여주었으며 카카오가 주당 15만 원에 SM엔터테인먼트 발행 주식 35%를 공개 매수한다고 밝히면서 SM이 상장 자회사들인 SMCNC, SM라이프디자인, 키이스트, 디어유 등이 강세를 보여주었으며 이외에도 YG엔터테인먼트와 JYP엔터테인먼트 등 엔터업종 전반 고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각 특징 업종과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오후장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로 전략을 잘 세워야 할 텐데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 부탁드립니다.
네, 오후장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으로는 인텔리안테크, 신흥 SEC, 비스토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웹, 스페이스X, 아마존 등이 초고속 위성 데이터 서비스 제공을 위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전 세계 우주산업 시장 규모는 지난 2022년 3,950억 달러에서 2040년 1조 1,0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는 가운데 글로벌 위성통신 사업자의 국내 진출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인텔리안테크와 제너럴모터스가 삼성 SDI와 손을 잡고 합작 공장을 짓기로 한 가운데 삼성 SDI가 그간 배터리 투자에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모습과 달리 최근 미국에서 적극적인 수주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 SDI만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 그동안 저평가를 받아왔던 신흥 SEC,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달 중순 직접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회의를 주재할 계획으로 저출산 대책 관련 수혜가 예상되는 비스토스까지 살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네, 지금까지 남궁학 대표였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오늘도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